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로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로부터 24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오늘은 잃은 아들에 관하여 비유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눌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두 아들 중에 이 둘째 녀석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마음껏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나에게 유업을 물려달라 하여서 그 분깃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납니다. 그곳에 떠나서 아버지가 소문을 듣자 하니 허랑방탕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재산을 낭비하고 그렇게 살다가 그 나라에 흉년이 크게 들어서 비로소 궁핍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하고 붙여서 한 집에 이제 일을 하며 먹고 살게 되었는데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 하나조차도 먹고자 하나 먹을 수가 없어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스스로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배고파서 여기서 죽는구나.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은 풍족한 품꾼들이 얼마나 많은가. 아버지의 양식으로 풍족하게 먹는 품꾼들이 얼마나 많은가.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더 이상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고 당신의 종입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아버지 나를 아들로 부르지 마시고 저를 품꾼으로 사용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돌아오려고 결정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집 근처에 돌아오니까 저 멀리 아직 아들이 저 먼 데 있어서 보이지도 않는데 그 아버지가 얼른 달려가서 그 아들을 얼싸안고 입을 맞추는 그런 내용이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잃은 아들, 돌아온 탕자, 뭐 다양한 이름으로 우리는 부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이 조금 세상에 나가서 방황하다가 돌아오면 제가 바로 그 돌아온 탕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Jesus께서 지난 몇 주 동안 잃어버렸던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마지막으로 잃어버린 아들의 돌아오는 장면을 Jesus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돌아온 탕자로 기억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잃었던 아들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비슷한 내용 같지만 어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돌아온 탕자는 누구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 자기 자신이에요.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이 자신이 다 돌아온 탕자라 그러지 저는 아버지께 충성하고 끝까지 자리를 지켰던 맏아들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교회에서 목회를 이렇게 해보면 교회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의 특징이 맏아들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탕자들이 돌아올 때 아이고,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이 맞이해주면 너무 좋은데 저거 뭐 하다가 이제 와가지고 너 저기 구석에 가 있어. 이게 교회의 모습이지 않나 싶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네가 없는 동안 두 배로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 진작에 네가 계속 있었으면은 내가 일이 좀 많지 않았을 텐데 네가 없으니까 이 교회를 지키느라고 수고하고 애쓴 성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지키는 성도들을 보면 맏아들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주인의식이 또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버지의 마음도 널리 헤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나갔다가 돌아온다든지 혹은 성도들이 방황하다가 돌아올 때 여러분, 나와 가족관계나 혈연관계가 아니라 할지라도 교회는 그가 회개하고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나는 이 교회의 아들이라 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이 교회의 품꾼입니다. 그런 태도로 온 사람이라면 넉넉히 받으시고 얼싸가서 안으시는 아버지처럼, 비단 옷을 입혀주고 금가락지를 끼워주는 그 아버지처럼까지는 아니더라도 환영해 주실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 보십시오. 세상은요, 이렇게 둘째 아들들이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 이런 방황하고 방탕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부 다 세상의 먹잇감이에요. 마치 도와주는 것 양, 뭐 어렵지 힘들지 손 내밀어주는 양 하지만 세상에서는 그저 이용할 뿐이에요. 네. 왜? 아버지가 없으니까. 지켜주고 보호해줄 아버지가 없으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로 오시면 교회에는 아버지가 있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우리를 너른 품으로 안으시고 언제나 품으시고 사랑하시고 입맞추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잊지 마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말씀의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 그래서 누가 제일 불쌍하냐? 살찐 송아지. 살이 좀 덜 쪘으면 개가 안 잡히는 건데 하필이면 살찐 송아지를 잡으라 그래가지고 살찐 송아지가 그만 접시에 나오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온 종들과 가족들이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에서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또 이제 좀 성경을 봐야 돼요. 둘째 아들의 입장에서는 많은 생각이 듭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본다면 이 둘째 아들은 그저 괘씸한 아들이죠. 어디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유산을 물려달라 그래가지고 아주 상놈 같은, 폐륜아 같은 그런 아들이죠. 그러니 세상에 나아가서 실패하고 방황하고 굶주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궁핍해지니까, 가난해지니까 비로소 아버지를 찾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내 힘으로 잘할 수 있고 여전히 아직도 내 힘으로 뭔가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그들은 아버지를 찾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잔소리, 아버지의 혹은 뭐 매질, 혹은 아버지의 훈계, 아버지의 충고, 아버지의 꾸지람, 이게 듣기 싫어서 나간 자식들은요, 내가 아직도 내 힘으로 할 수 있고 응? 내가 뭘 해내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요, 안 돌아옵니다. 안 돌아. 목회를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을 보게 되는데, 여전히 아직도 내가 믿을 구석이 있고 여전히 아직도 내가 의지할 때가 있는 사람들은요, 교회로 안 돌아오더라는 거예요. 차라리 가난을 맞아서 병을 맞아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는 것이 더 큰 축복인 줄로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존재가 누구냐면 지 스스로 잘났다는 존재. 그걸 성경은 뭐라 그래요?
교만이라고 그래요. 교만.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삶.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는데 뭘. 내가 아버지 도움 없이 잘 살 수 있는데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 그런 자식들 보세요. 대부분 다 잘 사는 것 같지만 잘 못 살아요. 그런데 여유 있고 풍요롭고 풍족하게 사는 자식들은요, 오히려 자기 아버지한테 효도하고 잘해요. 못 살고 어려움 당하는 자식들이 자기 아버지한테도 효도 못하더라고요. 더 나아가서 아버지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식들이 잘 되는 꼴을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에게 혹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얘기 뭐냐? 우리가 우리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깨달아요. 완전히 굶주리고 완전히 바닥을 치면서, 아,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먹을 수 있겠구나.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먹고 살만한 길이 열리겠구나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몇 년을 나가 있었잖아요. 몇 년을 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다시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와서 아들을 잃었던 아버지의 심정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저도 아버지긴 하지만 아직 자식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놓쳐보거나 그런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 아이를 내가 잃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은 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 뱃속에서 아이가 있을 때 그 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적이 한 번 있고, 때로는 가끔 꿈 같은 걸 꿔요. 아이들이 정말 크게 위험하게 당하는 그런 꿈 같은 걸 꾸거나 혹은 나쁜 뉴스나 소식들을 볼 때 그런 걱정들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자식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이 자식을 잃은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냐마는, 오늘 성경은 자식을 잃은 아버지를 주인공으로 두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Jesus께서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두 가지 잃어버렸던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뭐였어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심정을 얘기해요. 예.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심정도 보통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은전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주인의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게 돈이 내 거니까, 내가 주인이니까 이걸 찾기 위해서 정말 등불을 밝히고 찾는 그런 모습들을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잃은 양과 잃은 동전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게 뭐냐? 내 자식이에요. 내 자식. 내 자식을 잃으면요, 정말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먼저 앞섭니다. 아들을 잃어버린 아버지의 심정은 가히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심정일 것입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말도 하지 말아야 되는 내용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의 심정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그런 아버지의 심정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식으로 돌아오면 하늘에서 기뻐하신다. 그것이 오늘 Jesus께서 세 번째 잃어버린 것을 찾는, 잃은 아들을 되찾는 그런 비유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 잃은 아들은 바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하나님 없이 살고 있는 아들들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해석해 줄 수 있습니다. 중세시대부터 교회는 두 가지 딜레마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풍요로운 세상에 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이 어느새 자유롭고 즐겁게 살아가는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농경문화가 발전하고 산업화 시대가 발전하고 인쇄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르네상스가 오고 문화가 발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인문학적인 발달뿐만 아니라 예술 문화들이 막 발달하면서 엄청나게 풍요로운 세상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중세가 지나면서 교회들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저렇게 잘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것이 하나님의 축복인가? 저것이 저주인가? 그걸 고민하고 고민하고 있을 시기에 세계 1차 대전, 세계 2차 대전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가 전쟁으로 망하기 직전까지 갑니다. 그때 인간들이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없이 인간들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은 반드시 망한다. 반드시 망한다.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풍요로운 것 같지만 어둠이 내리면 온갖 범죄와 악한 자들이 설쳐대는 악한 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밤에는 위험하니까 나가지 마, 돌아다니지 마, 옛날부터 어른들이 하신 이유가 있어요. 어둠이 내리면 세상에 어둠을 지배하는 자들이, 그것은 마치 무슨 마귀의 권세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기적이고 탐욕으로 가득한 세계의 지도자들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이 세상을 탐욕으로 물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절대 천국이 아닙니다. 광명한 빛이 비치는 대낮에는 그나마 그래도 살만하지만 사실은 어둠이 내리면 마치 이 세상은 밤의 제국처럼 타락하고 어두운 영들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결코 천국이 아닌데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어디까지 통제하고 어디까지 자유를 주어야 될지가 고민이었다는 거예요. 고민. 그러므로 교회는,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제가 요즘 교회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교회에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아, 여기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구나, 이런 것을 느끼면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교회에서 구속하는 게 강하면 강할수록 사람들은 교회도 하나님 나라처럼 느끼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절제를 하게 하고 어느 정도까지 자유를 주어야 할지가 교회는 늘 고민이에요. 늘 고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가정으로 교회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고 점점 화려하고 즐겁고 재미있는 세상으로 향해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고 부르짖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로 모이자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고 아버지의 집이 어디인지, 아버지의 집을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그것을 이야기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 교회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생명과 평화와 축복이 있는 것을 경험할 때 비로소 아, 하나님 나라가 이럴 수 있겠구나 하고 교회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또 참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외쳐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로 역정에서 보여주고 있는 세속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오늘날 한국교회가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특히 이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서 한국교회 많은 사람들의 이탈자가 생겨났어요. 거기에는 교회가 잘 대응하지 못한 것도 원인일 수 있겠지만 사람들이 돈이 더 중요해요. 돈이 전부다. 돈이 있으면 행복할 거다라는 생각 속에 완전히 사로잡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나 혹은 안방에서 사람들하고 소통하지 않고 안에 있으면서 뭘 했냐면 전부 다 어떻게 하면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은 행복할까, 그런 부분들을 쫓아서 생각하는데 전부 다 우리의 내면을 밝히고 우리의 영성을 밝히고 우리의 신앙을 밝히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고 다 어떻게 했습니까? 다 세상 쾌락, 세상 재미, 세상 것으로 그 무료함을, 그 외로움을, 그 쓸쓸함을 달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하려면 어쩌면 한국교회가 큰 어려움과 풍파를 겪어야 다시 일어나지 지금 이 상태로 가다가는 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둘째 아들처럼 모든 것을 다 잃고 궁핍하고 고통스럽고 더 이상 의지할 구석이 없을 때 비로소 자신의 아버지를 찾는 이 둘째 아들처럼 오늘날 한국교회도 오늘날 많은 성도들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은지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힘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힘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고 어디 있습니까? 내게 힘 주시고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체가 달라요. 주체가. 하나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내게 힘 주시는 분이 나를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본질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얻어야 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거예요. 오늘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내가 여기서는 아무리 남의 것을 얻어먹으려고 빌어먹으려고 하지만 쥐엄 열매 하나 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면 품꾼들이 풍족하게 먹고 마시는 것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Jesus께서는 하늘 아버지께서 바로 이런 아들의 모습으로 이런 아들의 모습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그렇게 깨닫고 돌아와서 아버지 앞에 이런 고백을 하기 바란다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너른 품으로 품으시고 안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돌아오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잃었던 이 아들들을 되찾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면서 목사로서 저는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선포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끝까지 기다리며 끝까지 사랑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잃어버린 자들, 세상에서 방황하는 자들, 방탕하게 살고 있는 자들. 그런데 참 어려운 게 있어요. 때로는 꾸짖어야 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야단쳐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본인들이 잘못인 줄 알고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때 바로 회개하는 자리에 나오는 자들은 그렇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내가 교만과 목이 뻣뻣해서 오는 사람들을 어찌 우리가 돌보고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 밖에 있지 않고 교회 안에 있어도 우리가 고개를 뻣뻣이 들고 교만하고 완악하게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여전히 내 힘과 내 돈과 내 실력과 내 권력을 믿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여전히 우리는 둘째 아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우리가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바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너른 품으로 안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 이 둘째 아들과 같이 자꾸 나가라는 게 아니에요. 늘 둘째 아들과 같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감당치 못할 자입니다. 그런 태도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넓은 품으로 안으시고 우리에게 새 옷을 입혀주시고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새 신을 신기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의 상에 살찐 송아지로 하나님이 채워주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며 우리 곁에서 늘 기다리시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기다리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돌아오기를 바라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한번 듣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잘못된 습관으로부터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나의 욕망과 나의 이기심과 나의 미성숙함과 나의 죄성으로 살아왔던 지난 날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기에 감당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는 그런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자비가 충만하게 내리는 이 저녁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